투자자들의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외에도 상도힐스테이트 공동주택은요, 웰니스 주거 트렌드에 부합한 입지를 차지해 경쟁력이 크다고 판단되는데요. 뒤편에는 대형 근린공원이 분포하고 있고요. 측면에는 언덕길을 따라 준공이 1년 늦지만 같은 브랜드 아파트가 자리했죠. 초등학교나 지하철 접근성도 본 현장은 비교 우위에 있습니다. 대장 아파트를 거듭나기에 충분한 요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본 현장에는요, 반경 거리 500m 이내에 신상도 초등학교 그리고 장승중학교가 분포해 있고요. 3040 세대의 니즈인 안심통학권이 되어 있죠. 주변의 개발 현황을 살펴보면요, 25년 장승배기 행정타운이 완공될 계획이고요. 구청뿐만 아니라 우체국, 경찰서, 구의회, 시설공단 등 다양한 행정기관이 포진해 풍부한 배후 수요층을 분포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쇼핑이나 장보기 모두 5분이면 해결되는 입지라서 편리성도 준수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GS 더프레시, 롯데마트, 이마트, 백화점도 자차로